유황 살성들!
바로 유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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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황.
그냥 검성들은 전부 다 적을 때려주세요. 적을.
유황 다 밀었대. 유황 다 밀었대. 유황 가 유황 가.
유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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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유황이야.
적시는 중 지금 그냥 뒤지러 가는 중 뒤지러.
그냥 적한테 죽어. 아 먹혔다. 그냥 이거 군도 가자. 군도 가자.
죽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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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게.
군도가 군도가 어쩔 수 없어. 군도가.
아 군도가 군도 군도
아 이걸 못 먹어 근데. 군도 군도 군도
군도 달려.
군도 달려. 이거 왜 못 먹는 거야 우리. 근데 저는 오늘 쟁만큼은 저도 진심이에요 여러분들. 포에타를 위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라도 저 이호진 이거 하나 맞춰왔습니다 여러분들. 진룡왕의 가더. <laughs> 진룡왕의 가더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뿌리미는 중 형님아 오늘 기대할게.
아 이거 오늘 기대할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진짜 쟁 좀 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도 준비 많이 해왔어. 지금 유리한 자리 먹으려고 싸우고 있다고? 아니 여러분들 내가 근데 게임을 잘 모르는 건가? 2시간 뒤에 시작하는데 지금 유리한 자리 먹으면 뭐가 되는 건데? 아니 진짜 내가 몰라서 그래? 아 기세 싸움이라고. 기세 출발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또 여명이 앞에 세우면 저도 잘하거든요. 가자 여명아. 72%란다. 준비해야겠다.
넵.
나는 오늘 우리 약간 우리도 전략적으로 가보자 여명아. 이게 CL에서는 살성 검성은 치유성도 없이 자기들끼리 파티 짜고, 왜냐면 살성은 돌아다니면서 이제 자폭하거나 키오스크 부수고 그런 거 안 돼.
어떻게요? 네.
그냥 검성 치유는 붙여서 자기들끼리 그 무적쿨 돌리면서 처박기. 나머지는 그냥 싹 다 그냥 파티하고 치유 하나 껴서 그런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그렇게 포스 짜보자. 어? 올라오죠? 힘싸움 go go 해보자. 연습. 힘싸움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그냥 당기고 밀어내기. 전책 같은 건 여러분들 안 하려고 여러분들. 왜냐면 일단 우리 80명만 일단 신경 쓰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뭐 모든 인구가 우리 걸 듣는 것도 아니고 저기도 나머지들끼리 뭉치는 연합이 있을 거예요. 우리 양 레기온만 신경 쓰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데 일단은 우리가 뿌리는 우리가 더 많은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그죠? 좋다.
자 얘네 6시 7시에서 한 8시쯤 많아요 애들.
존나 많다.
8시쯤.
아 씨발. 근성 없어도 죽어 그냥. 다 하늘에서 떨어져가지고 키스크를 좀 부숴보자 여러분들 일단.
오케이. 검성들 키스크 부수자.
에? 중앙에 그 회랑 기준 11시에 키스크 많아요.
날면 보여요.
조금 높이 날면 보이니까 거기 떨어져서 근성 키고 부숴. 중앙 키스크 존나 많아 이거. 그리고 궁성들은 좀 날아보자 형님들. 날아서 쏘면 이 새끼들 정신 못 차려. 궁성들 최대한 날아주고.
오케이.
이게 우리가 인구가 딸리니까 좀 헷갈리게라도 해주자. 하늘에서 쏘고 근성 들어가서 키스크 부숴주고.
키스크 많이 없어졌다, 근데.
야, 키스크 부쉈대. 다 부쉈대 우리.
다 부쉈어. 거의 없어, 이제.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2링을 막지 말고 우리 검성님들 2링 막지 말고 한 번만 힘싸움 해보자 이거.
잠깐만. 아이.
우리 검성 포스님들 중앙에 올 생각하면은 올 준비하면 말씀해주세요. 한번 밀어보게 이거.
하늘 대기, 하늘. 하늘 대기.
야, 우리 온이래. 가볼까?
자, 하나, 둘, 셋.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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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회랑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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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떨어져봐. 그냥 전부 다. 키스크 부수고 한번 밀어내보게.
근성켜, 근성켜.
전부 다 떨어져봐. 회랑중앙.
대가리 박았어, 대가리 박았어.
나도 씨발 그냥 포격 중. 개새끼들 그냥 꺼져 꺼져.
하나 더 안 밀렸어.
우리 이게 최대한 밀어보는 중이야.
뭐야, 이거.
뭐 뭔지 몰라 존나 때려지는데 내가 오 씨발 야 고슴도치 된다. 와. 자, 여러분들 우리 20초 남았으니까 브리핑 할게요.
검성들 날 준비.
검성분들은 보스 피가 반피쯤 됐을 때 그냥 전부 근성 키고 적을 스턴을 걸어줘. 우리가 막타 먹을게.
지금 하지 말고?
지금 말고 그 보스 피 한 반대쯤에, 아 그냥 대충 그냥 너네는 막타를 치지 말고 적을 치라 이거야. 오케이, 알았지? 검성은 그 오케이 오케이.
보스피 반대 들어가자, 검성들 그러면. 보스피 반대 검성들 들어가자.
보스 떴다!
날아, 너 검성들 날아야 돼, 날아야 돼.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검성들 날아서 적한테 들어가줘.
지금 들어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적한테.
가야 돼, 가야 돼. 검성들 가야 돼. 검성 가야 돼, 검성 가야 돼.
검성들 그냥 적한테 들어가. 적한테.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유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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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유황 날아. 유황 유황 살성들.
바로 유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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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황.
그냥 검성들은 전부 다 적을 때려주세요. 적을 때려. 적을. 막타는 우리가 칠게. 나머지는 적을 쳐.
형들 유황 가야 돼, 유황 가야 돼.
씨발 어디가?
유황 다 밀었대, 유황 다 밀었대. 유황 가, 유황 가.
유황 유황 유황. 우리 유황이야. 적을 쳐줘. 검성들은 나머지만 보스 쳐. 나머지만
적치는 중 지금 그냥 뒤지러 가는 중 뒤지러.
그냥 적한테 죽어. 아 먹혔다. 그냥 이거 군도 가자. 군도 가자.
죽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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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게.
군도가 어쩔 수 없어. 군도가.
아, 군도가, 군도, 군도.
아 이걸 못 먹어 근데 씨발. 군도 군도 군도
군도 달려.
군도 달려 씨발. 이거 왜 못 먹는 거야 우리. 아, 먹었다. 나이스! 군도 먹었어 우리가. 군도 어떻게 먹었어 씨발. 군도 어떻게 먹었는데? 군도 누가 먹었는데?
역시.
그렇지. 아 누가 먹었어 씨발. 군도 누가 먹었어?
아이씨.
이게 천족이야! 야, 자자자!
이게 포치타야.
이게 포치타야! 마족 다운! 아, 이거 원래 3대 0인데 씨발 이거 유황 어떻게 먹었어 저 새끼들. 아, 씨.
아니 이게 막타라 이게 운이 좀 있어서 운이 좀 안 좋았다 이번에.
이걸 어떻게 먹었냐? 님들 진짜
까비.
나이스!
아, 가서 내가 막타 칠 걸 그랬나 보스.
가자.
아, 근데 이거 보스 치는 게 맞지 않나? 마지막에?
아, 근데 뭐 어쨌든 두 개 먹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예. 그리고 이게 세 개 먹으면은 이제 알겐 접어요.
아, 인정.
이게 맞아. 이게 매너야, 매너.
이제 동률이라고 아마 이게 그거 할 듯.
그래, 더 짜릿하게 노는 거지. 좋아, 좋아, 좋아. 3대 0은 서버가 망했다는 증거야, 여러분들. 이 일이 맞아.
인정.
3-0은 그냥 서버가 죽은 거야.
아, 개재밌잖아.
이 일 하니까 너무 좋잖아.
2일 하니까. 지금 반대로 또 2일 하니까.
어? 이거 2일 하면은 다음 서버 쟁 때 더 불타오른다고.
와.
아, 좋았다. 지렸다, 형님들.
아, 그러게. 근들들은 그냥 근데 적 때리는 게 맞긴 하다. 형들 만끽하러 가자. 이거 먹으러 가야지.
진짜 여러분들 잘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너무 잘했다. 우리 잘했다.
아니 진짜 나 근데 검성 형들 진짜 박수 쳐주고 싶어. 나도 검성이지만 진짜 어포 얼마 빨린 거야 이거.
아, 다 잘해, 다 잘했어. 이게 포에타야. 전율이 있네.
다들 고생했어요 형.
샤샤 고생했어요 진짜. 님들 진짜 고생했습니다. 이런 거 처음인데 잘했다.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48시간 즐기자.
지렸다 지렸다.
즐기자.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여기 우리 땅이야.
그러니까 마족 새끼들, 그지 이 새끼들이.
어디 마족이 뿌리에서 파밍을 해?
이 새끼들 뿌리랑 군도는 주고 저 먼 유황이나 먹어라. 그 죽죽한 거 그거.
그러니까 <laughs> 냄새 진한 거 그냥.
유황은 그 구정물 있어서 유황은 얘들아 샤워, 사냥 한 마리 더 샤워해야 돼. 끈적끈적 해가지고.
<laughs> 아유, 미련 못 버리고 얘네 뿌리 왔다.
좋다. 먹으라이 먹으라이 씨부랄 놈들.
뿌리 12시에 왔다.
아, 좋았다 여러분들.
또 박아 난 이제 근성키.
누가 포치타 망했대. 안 망했다. 좋았다.
아유, 그래. 12시까지 너네 밀려야지.
아, 좋다 좋다.
어딜 들어와, 어딜. 여기 우리 땅인데. <laughs> 우리 땅인데.
여명아, 근데 여명아 진짜 잘했다. 우리 너 없으면 진짜 못했어. 혼자니까. 너도 있어가지고 진짜.
예. 형들이 너무 잘했다. 이건. 이거 다 잘했다, 근데 진짜.
아, 근데 여명아, 근데 스트리머 애들이 감이 없다. 이 축섭을 안 와?
그니까. 아, 이 개재밌는데?
냉정하게? 아, 씨발 여기를 왜 안 오지? 아니 지금 안 와도 돼. 근데 진작에 왔어야 되는데. 와, 이걸 안 와?
아.
아쉽다. 판단이 아쉬워.
아니 그러니까 나머지 서버는 솔직히 이거 CBT잖아 형님들. 어? 우리 본섭이라고 이거. 어? 모두가 동일한 선상. 이걸 안 와? 근데 저는 구라가 아니고 여태까지 운영도 좀 마음에 안 들어 신섭 나면 한 번 더 갈 의향이 있어.
예? <laughs> 아, 예?
다른 직업으로 한 번 더 갈 의향이 있어. <laughs> 예?
아, 예?
아, 여러분 드립입니다.
아, 예?
여러분 드립이에요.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아, 근데 이번에는 형님들, 이번에 깃털 먹으면 형님들 저 2260개예요 형님들. 구라야 여러분들. 예, 이번에 깃털 먹으면 그냥 나 이거 접을게요. 2260개 먹으면 나 그냥 알바야 알바. 이거 깃털 알바.
주고 가야겠다. 오늘 진짜 가더 뽑아야겠다. 두 개나 먹어서 무조건 나온다, 오늘.
끝.